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많이 추우시지야? 날씨가 갈수록 바뀐다, 막 달라진다. 차이가 많이 나네요. 아침 저녁도 조금 차이가 큰 차이가 많이 나고. 뭐 이거? 아이고, 요번 겨울이 그리 춥다 하는데 참 큰일이네. 저야 뭐, 뭐 아무래도 괜찮지만 아들이 걱정이다. 아들이 바깥에 아들이 잘 이겨내 줘야 되는데. 이 세모 네모는 다 어디로 갔노? 아, 여기. 아이고, 물, 물 먹는다고. 세모 물 먹는다고. 아이고, 큰아들 할 거는 다 한다 지가. <laughs> 요새 얼마나 쫄랑거리는지야. 어, 그, 아, 다친, 네모 다친다. 은비아이. 아이고, 아이고, 신도야. 아들 보면 정신없으시지야. 아가야 다친다. 네모는 어디 갔노? 은비야 단디 해라. 아, 아가야. 미샤 엎어치기 한다. 비키봐 경진아. 저기 어저께는 저기 빌라 골목 담벼락 좁은데 그 급식소 놔놓고, 앉아 오늘은 앉아 여기저기 앉아 밥 주러 돌고야. 그러니까 내일은 저 날을 좀 반낮을 잡아야 돼야. 저기 신기동 대로변에 풀도 잘라야 되고 집 겨울집도 바꿔야 줘야 되고 조금 큰 거로야. 그것도 일이 많습니다. 경진아 왜 그래 왜 그래. 그 내, 내일 또 저 저 저 조금 히, 힘든 장소거든요. 그거는 텃밭이 밑에 텃밭이 많아갖고 사람들이 난리 구슬치기 갖고 우쪽으로 했는데, 고목 있지야. 오래된 나무 위에 앉아 판때기 앉아 걸치갖고 받치갖고 그래 겨울집을 놔놨거든요. 또 그 맞은편 그 밑으로 텃밭 내려가는 그쪽에는 앉아 벽돌 해가지고 그 해놨는데, 그거는 풀이 너무 아카시아 나무가 너무 무성해갖고 그거는 못 자르고 앉아 내일은 저 그 집 주변 급식소 주변 그거만 풀 잘라갖고 집을 하나 만들 새로 놔줘야 될 것 같아갖고 그 까망이가 있거든요. 올블랙. 그래서 잘 견디주고 있, 있어요. 지금 작년에 봤나? 네, 지금 잘 견디주고 잘 살고 있어요. 다음 주까지는 다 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해질란가 모르겠다. <laughs> 날은 자꾸 추워지고. 아이고, <laughs> 미샤야, 니 발차기 잘하네. <laughs> 미, 미샤하고 세모, 네모, 서희가 완전 삼총사다, 삼총사. 어? 어, 얄미가. 예. 소라, 이모애들 인사드려. 일미. 어, 아야. 다리, 발이 부은 기 빠질 생각을 안 한다. <laughs> 저기 비발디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들 다 모든 분들이 다 아들 보살피고 한데 다 이래 어려운데도 이래 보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자꾸 도와, 도와달라고 하니까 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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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일, 일, 일곱 푸대에 캐츠랑 일곱 개 보내주셨어요. 비발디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요, 그거 할래? 잠깐만. 어? 경진아.
십, 십, 이, 아, 육일날, 십일월 육일날, 십, 십일월 육일날 다비님이 오만 원 보내주셨어요. 다비님 감사드립니다. 이래 다 모든 분이 다 어려운데 이래 보내주셔가지고, 그래 집에 아들 아내 향기하고 뭐 아가야들 먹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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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없어갖고 지금 내일 배송이라 하네. 에이엔에프 콤보로 해가지고, 그리고 아가야 거 퓨리나 키튼 팬시 한 박스하고 한 박스하고 내일 배송한답니다. 배송 온답니다. 다비님 고맙습니다. 애들 두 박스 급한 대로 시키습니다. 다비님 고맙습니다. 비발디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모든 분들 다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요새 노가다 때문에 마마마 무엇이 어찌 돌아가는 것도 모르겠습니다. 아직 몇 군데가 있는데 지금 다음 주까지는 다 끝내야 된다. 자꾸 추워지어. 아들 바깥 아들 고생 바가지 한다. 고생 바가지. 네. 저기 이번 겨울이 많이 춥다 하네요. 그래. 그래 여러분들께 좀 또 부탁 좀 드릴기에, 저기 겨울에는 캔보다 닭가슴살 있잖아요. 그게 빨리 안 얼더라고요. 캔보다는 조금 늦, 늦어지 어는 속도가야. 그래 닭가슴살하고 저기 뭐야 퇴비에서 나오는 저 미니 트릭 있잖아요. 닭가슴살 북어포 북어 트릭, 이거 이 두 가지면은 겨울 좀 이겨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들이 바깥에 아들, 아내 아도 아들도 조금씩 먹이고, 바깥에 너무 춥다 하니까 이 북어도 고단백이고 하니까 겨울 좀 이겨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닭가슴살하고 퇴비에서 나오는 미니 트릭 있거든요. 그 용량도 많고 일 킬로그램짜리 바깥에 아들 좀 먹이고로야. 가슴살하고 트릭하고 단백질이 고단백이라서 아들 영양은 될 겁니다. 추위에 이기려면 이것 좀 먹여야 될 것 같아서 또 여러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저래가 잔다 또. <laughs> 세모야. 네모는 어디 갔노? 어디 가서 사노? 어? 네모야. 아, 저 있네. <laughs> 네모. 네모야. 네모. 엠, 가슴살하고 퇴비 저 미니 트릭 좀 부탁 좀 드릴기에. 밖에 아들 잘 이겨내야 되는데 요번에 잘 버티주고 잘 견디줘야 되는데 너무 춥닥하네. 한파도 계속 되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 또 부탁을 드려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깜순아. 예, 고맙습니다.